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
대구 경북 독립언론 뉴스민의 기자들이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박준엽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이다. 뭐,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추운 날씨에 어, 우리 시국대회를 연일 어, 중계하시고 하느라 요즘 체력이 많이 바닥났을 텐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흰머리가 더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늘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고요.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소식을 준비하셨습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그 강수영 이바구도 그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 촉발한 내란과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여파들, 그리고 그 여파들이 미치는 그 시민들에 대한 어떤 우울증.
네, 네.
<laughs> 틈만 나면 뉴스 봐야 되고, 언제 저기 그 탄, 탄핵안 심판 뭐 가고 있고 뭐 그런 거 계속 찾아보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아, 이 잡혔나? 집행했나? 눈 뜨면 봐, 밤에 잘 때 봐.
<laughs>
아유, 지칩니다.
이게 막 지치는 가운데 사실 그 다양한 또 현장에서는 어 우리 사회가 후퇴하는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후퇴하고 있지만 그 그를 계기로 사실 뭐 우리 사회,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었다라는 환상을 걷어낸 측면도 있고, 그래서 우리 사회에 문제가 많았던 곳곳들에 탄핵, 에, 저기 그 윤석열 내란 때문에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사람들이 이제 거, 그 장막이 걷어진 한국 사회의 현실을 보면서 나도 아, 여기가 이렇게 문제였구나, 저기는 저렇게 문제였구나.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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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새롭게 보이게 된 아, 우리 사회 아픈 곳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게 뭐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뭐 남태령 이런 것도 뭐 농민의 아픔에서 시작한, 어, 유구학의 아픔에서 시작한 그런 현장에 한달음에 가서 이렇게 연대한 것이고, 그와 유사하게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온 거는 그 한국옵티컬 하이테크라고 일 년 넘게 저기 불타서 이제 뼈대, 뼈대밖에 안 남은 공장에서 여성 노동자 두 명이 일 년 넘게 그 고공농성을 하고 있는 현장에 지난주 금요일에 어, 전국에서 시민 한 오백 명이 모여서 일박 이일 텐트, 희망 텐트 행사를 치르고 가서 제가 거기에 가서 사람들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혹한 시즌이고 여러 가지 시국의 어려움 때문에 사실 진짜 돌아봐야 될 곳과 어, 지금 어려운 문제, 나라에 큰일이 있다고 해서 작은 문제들이 묻혀있거나 해결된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오히려 더 피해를 보는 게 그런 것들이죠. 진짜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 어려운 사회 갈등 분야들이 항상 상존해 있는데 국가가 마비 상태고 이렇게 쌈박질을 하고 있으니까 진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방치되고 있는 상황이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딱 그게 맞는 게 그 내란이 그 개혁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때에 제일 그때 당시가 어땠냐면은 한국옵티칼 하이테크에서 그래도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우원식 국회의장과 십이월 삼일에 거기 해고자들이 만났어요.
네. 음. 네. 음. 네.
만나서 이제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바를 알아보겠다 땅땅땅 하고 이렇게 보도가 나온 찰나 <laughs> 그날 밤에 <laughs> 어, 그 공장 옥상에 있는 두 명의 심정을 진, 차후에 들었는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이제 아 조금 관심이 오랫동안 관심을 못 받아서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지금 내가 있는 게 뭐, 뭐 얼마나 더 있어야 뭐 할 수 있을란가, 사람들이 뭐 그 고공농성 날짜는 쌓, 쌓여가는데 관심이 그만큼 쌓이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번 계기로 또 약간의 역할을 기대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찰나에 이 비상계엄을 선포해버리니까 모든 이슈들이 글로 그 빨려 들어갔잖아요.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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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기들은 안 그래도 관심을 못 받았었는데 더 관심이 멀어지는 상황이 되니까 너무 답답하고 고립감을 크게 느끼게 된 거죠.
음. 음. 음.
초, 초기에 십이월에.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방금 말씀드린 그런 그 뭔가 이렇게 사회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더 깊게 하게 된 시민들이 그렇게 발걸음을 하면서 그나마 위로를 좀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요. 아, 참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것도 쉽지 않은데 현장 분위기는 좀 어땠습니까?
어, 제가 요즘에 정말 그, 어, 신기하게, 신기하다? 여튼 독, 독특하다. 여튼 표현은 잘 못하겠지만 여튼 좀 새롭게 느껴지는 게, 아, 이, 사실 구미 옵티칼 하이테크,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는, 어, 구미 공단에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정말 떨어져요.
음.
차가, 차량으로 가야지만 갈 수 있어요.
어. 음.
걸어서는 못 가고 대중교통도 없다시피 해요.
예.
그리고 이제 주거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밤만 되면 이제 춥고 바람도 세고 저기 뭐 온기도 없고 그리고 그 이래저래 그런 사, 그런 곳에 사람들이 많이 왔구나.
음. 음.
그리고 보통 그런 공장은 아, 다 알던 사람들끼리끼리 모이는 성향이 강한데 그게 아니고 시민들이 많구나.
음. 네.
어, 절반 이상은 어, 한국 구미 오히려 구미에도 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예, 그렇게 와가지고 응원봉을 들고 또 남태령 시위 때 보였던 저기 은박, 그 은박 요정이라 하더라고요.
음. 어. 네.
<laughs> 키세스단이라고도 하고 그래 걸치고 와서 어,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의 고공농성 중인 여성 노동자의 심정이 공감이 간다.
키세스. 네.
그리고 이해해보고 싶다.
음.
예, 두 가지 말을 하면서 와서 하룻밤 동안 이렇게 자고 갔다라는 게 어, 그렇게 집회를 향한 구성이 그러니까 보통의 시민들이 많아졌구나라는 게 되게 의외로웠고 어, 제가 그런 현상을 봤을 때 그러니까 시, 궁금해서 시민들을 그냥 그 소속되지 않은 개인들한테 일부러 틈틈이 이렇게 인터뷰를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말을 제가 인상 깊었던 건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알았다. 어, 그 몰랐던 사람도 있고 한 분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옛날부터 내가 한국 옵티칼이라는 것을 고공농성을 하고 있다는 소식은 건너서 들어서 알았다.
음.
아주 자세하게는 몰랐지만 그래도 이 공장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싸움을 이어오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게 사실이 아, 알았고 그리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다.
네.
그런데 내가 여기 오지 못하고 오늘 처음 온 것은
음.
어, 윤석열 내란 이후에 남태령 시위든 뭐 이런저런 시위에서 그 사람들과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함께 하게 됐는데 아, 그 사람들이 오히려 아무 소속도 없고 힘도 없는 나의 개인이 와주는, 오는 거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그리고 그, 그것에서 그러니까 감, 뭔가 이렇게 연대라는 거를 그쪽에서 알려주더라.
음. 네.
그래서 내가 뭔가 미약하다 하더라도 가는 것 자체가 의미, 가는 것으로서 몸이 가는 것으로서 의미가 있구나라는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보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 그 윤석열 내란 사태가 그 심리적으로 약간의 문턱처럼 작용했던 그런 현장의 문턱을 치워버린 것 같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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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 년째 이제 투쟁 중인데 사실 고공농성 신기록일 거예요, 아마. 예.
신기록까지는 아니고 어 삼백 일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기 팔십오 크레인 김진숙 민주노총 부산본부 지도위원 많이, 많이 알잖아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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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워낙 유명세를 탔으니까 사회를 뒤흔들었던 사건이니까 거기가 삼백 일 초반대 삼백육 일이었나 삼백구 일, 예, 삼백구 일을 했고, 네, 네, 그거는 넘었죠.
그렇죠. 삼백구 일이래요. 삼백구 일. 예, 이천십일 년도에, 예.
예.
음.
고공농성이 아, 아마 스타케미컬에서 조금 더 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사오백 일 정도 하긴 했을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지금 이게 이렇게 그 고용 승계를 주장하시면서 이제, 에, 투쟁을 하고 있는 단계인데, 어, 사람들이 이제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되거든요. 사실 뭐 도대체 뭐 어떤 억울한 사정이 있기에 저렇게 극한 상황에 스스로를 내몰고 고생을 할까? 어, 그렇게 오랫동안 궁금하다라는 궁금증을 가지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어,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그래도 보도가 많이 나갔고 보도 있었지만은 하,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너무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이 중요한 문제들도 다 외면당하고 누가 어디서 어떤 힘든 일이 있는지 돌아볼 여유가 전혀 없는, 다 같이 다 힘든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묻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서 그래도 전국 각지에서 그래도 마음 있는 분들이 와서, 아, 그분들이 저는 이제 송구스럽지만은 백 퍼센트 어떤 일이 있는지 다 이해를 못 하시고 오는 분도 있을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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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진짜 궁금하다. 뭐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힘든 상황에서 버티실까라 궁금한 안타깝고 측은한 마음.
음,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인간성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또 기-, 다른 사람 한 명 인상 깊었던 인터뷰했던 사람 이야기가 어떤 거였냐면은 한국 옵티칼을 속속들이 알지 못했다.
예. 예.
아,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막 정확하게 자세하게 알지 못했는데 내가 예전에 느꼈던 그런 힘든 때 자기가 그러니까 소수자로서 좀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어, 이렇게 뭐 일도, 일에도 지치고 해서 이제 일 끝나고 일이 없는 날에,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일이 없는 날에, 알바가 없는 날에는 학교 옥상에 가서 내 혼자 도시락을 먹었다.
음. 네. 음. 음. 음.
옥상에 가서 풍경, 그 밑에 있는 풍경을 보면서 느꼈던 쓸쓸함, 외로움, 힘들었던 그 감정, 그때의 기억, 그것이 떠올라서 나는 여기 왔다.
네. 음.
이게 그 별, 그 큰 거창한 건 아니지만 사람이 가진 인지상정 같은 거잖아요.
음. 음. 음.
아, 저 사람도 힘들고 아프겠구나. 어, 근데 저 사람이 그러면 나랑 같은 사람으로서 저 사람이서 저기서 같은 아픔을 참아가면서 일 년 넘게 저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궁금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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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이유를 해결하는데 내가 조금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난 그, 그 조금이라도 아, 뭐 한 숟가락 더 얹겠다. 음, 그거니까요.
네, 네, 네.
예. 그게 뭐 거창하게 표현하면 된 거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 어려운 게 아니라 어, 궁금해하는 것 자체가 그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이 바쁘고 뉴스가 쏟아지는 이 시대에 한번 돌아보는 것 자체가 큰 연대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인터뷰 하신 분들이 그 가명으로 돼 있습니다만 연금술사 네, 야맘양 씨 계시고 최다한님 계신데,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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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맘협이라는 제가 야맘양을 잘못 써서 야맘협이라고 예, 네.
아 그래요? 오, 오탈자입니까 이게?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분들이 다 이십 대 분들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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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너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게,
네.
자, 사실 이십 대 초중반이 불안정한 시기잖아요.
네, 맞아요. 예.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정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확정적이라기보다는 하, 불확실하고 내가 어두운 터널 속을 걷고 있는 듯한 그런 시기인데, 사실 자기 상황에 집중하기에도 모자란 그런 불확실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온기와 에너지가 저는 요즘 이십 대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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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혀 없다고 생각했고 남 일에 관심 없고 오로지 나.
네. 네.
뭐 우리 소위 말해서 엠지 세대라는 거를 이제 약간 이제는 거의 비하 발언 비슷하게 지금 이제 흘러갈 정도로 이십 대에 대한 편견이 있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음.
이런 분들이 계신다는 게.
음.
예.
이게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면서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음. 네.
누구나 뭐 세대, 세대로, 그러니까 세대의 창으로 봐, 봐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누구나 똑같 그 일상에서 겪는 뭐 차별과 그런 착취 같은 것들이 누적된 게 있을 거고, 이까지, 이까지 이렇게 살아, 처, 차올라, 차올라 있는데 그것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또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과 함께 목소리를 낸다라는 것 자체 상상하지 못했을 뿐이지, 이렇게 이 판이 벌어졌을 때 누구나 다 분노하고 있었고 그리고 누구나 다 함께 하고 싶었구나라는 게 지금 보여주는 현상들에서 보이는 것이기도 하고, 제가 그 세 개, 세 분 소개를 해주셨는데 뭐 최다한 씨 같은 경우는 자기가 실명도 공개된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썼는데 그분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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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아, 사는 게, 아, 그, 그러니까 뭐 자산 측면에서 이렇게 너무 힘들어, 힘들게 살았었고, 그래서 어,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는 한 번도 일을 안 해본 적이 없다.
음.
학교를 다니면서도.
음.
그리고 비정규직으로서 불안정한 그런 일자리를 전전하면서 평생 살았던 그런 힘든 상황에서 아, 이게 단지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 문제가 그냥 불안정한 노동자라는 거니까 그 노동자의 그 외침이 나는 해고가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결과적으로 나와 연결돼 있다.
예. 음. 네.
저 문제가 내 문제다 곧.
음.
어.
음.
그래서 저 문제를 해결하는 것부터 우리가 윤석열 탄핵 그 심판이 가결되고 인용되고 말고를 지금 관심사가 있지만 사실은 알고 보면은 그 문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다.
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이 바뀌는 것. 그러니까 지금 이 윤석열이 들춰내버린 한국 사회의 여러 가지 취약한 그런 참혹한 현장들을 들춰냈는데 똑같이 그냥 어, 탄핵 이 사람 윤석열 날아가고 다른 정치 권력이 교체돼서 이 상황이 똑같이 남아있을 때 그럼 우리 삶이 바뀐 것이냐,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인 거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어, 윤석열 탄핵 이후에 세계에 같이 뭐 구상하고 어떤 식으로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지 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중요한데 저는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에서 모였던 사람들의 현장이 어, 그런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좀 바뀌어 나가야 되는지, 되는지에 대한 단초를 보여줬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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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마다 지금 이제 갈등을 우려합니다. 나라의 갈등을 우려하고 사람들의 양극화를 우려하고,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공동체 의식은 와야 되고 서로를 적대시하는, 그 나와 생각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배격해버리는 그런 문화가 지금 이제 몇 년간 점점점 강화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어, 이렇게 나와 비슷한 입장이 있을 것 같은 사람에 대해서 이제 측은지심을 가지고 감정이입을 하는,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 엠비티아이 자꾸 유행하는 E 성향을 가졌다라고 얘기하는
<laughs> 어, 그건 E, 이아이가 아니고 딴 거 아닌가? 에프, 피 아닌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이, 이 거예요 아마.
그냥 E, 아니, <laughs> 어, 어, 아, 아, 저 잘 모르겠어요.
예, 이게 T와 E가 아마 반대 아닙니까? 제가 또 나이 든 세대라. 예, T발놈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아, T랑 그, 그, 아, 뭐 T, F, T랑 F, T랑 F 차이예요.
어, F예요? 어, <laughs> 예.
T랑 F. <laughs> 아, 맞아, 맞아.
T와 F. 저는 F입니다.
예, 예, 예,
예, 이엔에프제이. 예, 그, 그래서 그 이제, 어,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는 사람은 F, 다른 사람에 공감하지 못하고 해결책만 제시하는 사람은 T. 그래서 F와 T를 또 나누고, 어, T인 사람은 뭐 T발놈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예 뭐 손톱만큼도 공-, 근데 저는 성향 그럴 수 있지만 인간이라면 기본적으로 나와 비슷한 사람 입장에 처한 사람, 나의 고통과 아픔과 비슷한 것을 공유하고 있을 법한 사람에 대해서 연민의 감정을 느끼는 거는 저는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가 차이가 있는 거지, 마음속에 측은지심이 있는 거는 동일하다.
예. 음,
측은지심이 아예 없다 하면 이제 소시오패스 쪽으로 가는 거고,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표현을 이렇게 해, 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거죠.
음,
이곳에 가서, 가서 이 추운 날씨에 다 바쁠 텐데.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게 이, 그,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서울에서 온, 오려면은 네 시간 정도는 걸릴 거고, 그 문턱을 넘기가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음.
제가 그 십이월 사일부터 저희 뉴스민이 지금까지 대구에서 열리는 집회는 모든 집회를 다 나가서 지금 중계를 하고 있거든요.
예.
<laughs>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그게 사실 이 추운데 상상만 해보면은 그것 자체는 힘들 것 같잖아요.
<laughs> 음.
어, 한 두세 시간씩 넘게 어, 밖에서 돌 떨면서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나름의 또 기쁨이, 기쁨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음.
좀 거창한 것 같고, 나름의 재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어, 일상생활에서 보지 못했던 그 간질간질한 상황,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약간 집회가 지루할 때도 있긴 하지만은 집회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어, 집회가 다 끝났는데도 사람들이 안 가고 남아, 그러니까 여기 어슬렁어슬렁, 그러니까 뭔가를 더 기대하는 사람들이 한 집회에, 집회에 모인 사람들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그 나, 끝에도 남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예전에도 다 아는 사람 알고 지내던 그런 운동권도 아니고 그냥 시민들, 여기에 흘러 모였던 시민들이 자기 그러니까 몸이 뜨거워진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생각이 뜨거워지고, 그러니까 집에 가기 아쉬운 그런 느낌이 가지고, 그러니까 대구에도 항상 그 사람들이 남아 있어요.
네. 어, 어, 어.
남아 있고 그 구미 옵티컬 하이테크에도 그런 사람들이 남아 있어요.
음.
그 남, 남아가지고 그 거기 구-, 구미 같은 경우는 이제 갈 데가 없어요.
음.
공장밖에 갈 데가 없으니까 한 사오십 명 정도 둘러, 이렇게 둥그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누군가 한 명이 멜로디언을 꺼내 멜로디언을 불면서 노래를 열, 열 시 반에 끝나는데 열두 시 넘어서까지 그 노래를 <laughs> 부르게 그, 그 맞아요.
음. 오. 와, 대단한 사람들이다, 진짜.
이게 그게 아프고 힘든기만 하고 그걸 겨, 견뎌내야만 하면 그렇게는 안 돼요. 그게 아니라 그 나름의 어떤 해방감과 즐거움이 주는 현장인 거죠.
음.
그 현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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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래서 그런 현장들이 어떤 기쁨으로 나오는 사람을 끌어모으는 그런 것도 있다고 생각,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또 약간, 약간 조금 개-, 뭔가 이렇게 좀 망상 같은 거지만 앞으로 우리 사회가 바뀌어 나갈 때 그런 감정을 주는 그런 감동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우리 사회가 저런, 그러니까 뭔가 연대와 화합, 그리고 사랑이 넘쳐, 넘쳐나는, 그러니까 우-, 우리가 비슷한 사람들이 고통이 조금 줄어들고 조금 더 나아지게 만드는 세상을 기대를 하는 그 감정이 약간 간질간질한 감정을 가지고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거 하는 것 자체가 즐겁다라는 거라서, 어, 저는 그런 현장들이, 어, 또, 어, 재밌다.
음. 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보도를 이어가는 뉴스민의 존재 가치이기도 합니다. 이게 예, 좀처럼 이렇게 가장 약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현장에 가서 잘 비춰주지 않는데 언론들이 뉴스민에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하니까 아, 그래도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어, 계속 이어가라, 너네들 잘하고 있어 응원해 주시는 이유가 아닐까, 가장 중요한 이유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좀 정리할 시간이 됐는데 이게 고공농성한 지가 벌써 일 년이 돼서 어쨌든 이제 해고에 맞서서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네.
어, 아직까지도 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이제 그간 있었던 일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 얘기이긴 한데 그 마, 저도 말에 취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개를, 왜냐면 그러니까 저야 뭐 여러 오랫동안 취재를 하고 있지만은 또, 또 이야기를 처음 듣는 분도 계실 텐데, 근데 어, 쉽게 막 뭐 약력처럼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니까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에 불이 났어요.
네. 음. 네. 네. 음.
불이 나서 공장이 타버렸어요.
음.
어, 타버려서 이제 거기서 어, 공장을 예전처럼 조업을 하지는 못해요.
음.
그러면 거기에 이, 원래 고용했던 사람이 정규직으로 고용했던 사람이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사실 그 사람들 노동자에서 정말 날벼락이잖아요.
네.
하루아침에 공장이 타버렸어.
음. 그렇죠.
일하던 곳이 없어져 버렸어. 그러면은 거기서 그, 그 거기에 사실 비정규직이라면은 오히려 손쉽게 떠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정규직으로 거기에 맞춰서 인생을 설계를 그렇게 해놓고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 공장이 홀딱 타버리니까 어 그러면 이제 어 이게 우리 한국 법에서 그러니까 정리해고가 그 회사의 뭐 긴박한 경영상 이유에 그 정리해고 할 수 있는 사유가 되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법적으로는 이분들이 해고가 됐는데, 아, 남아있는 분들이 지금 일곱 분이 계신데 이분들은 희망퇴직에 동의하지 않고 고용승계를 요구하는 분들이거든요.
음. 음.
일곱 분 중에 두 명이 고, 그 공장 옥상에 계시고 고용승계를 받아주지 않아서 받아 고용승계를 해달라고 요구하면서 지금 일 년 넘게 계시는 거고, 법적으로는 사실 뭐 그, 그 고용을 책임져야 된다는 뭐 판결이 나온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다만 호소하고 있는 거는 노동자 잘못이 없지 않느냐, 노동자가 아무런 잘못이 없지 않느냐.
음.
그리고 이 한국옵티칼이라는 회사가 그 본사는 본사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모 그룹은 그 일본 니토 그룹이거든요.
음.
니토 덴코 그룹인데 그 거기 이제 니토 덴코 그룹이 구미에 진출을 했어요. 이게 다국적 기업인 거죠. 기업, 진출을 외투 기업으로서 구미에 진출을 했고, 그리고 또 관계 회사로 평택에 한국 니토 옵티칼이 있어요.
음.
거기에 지금 역사적으로 보자면은 그쪽으로 한국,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의 직원들을 그쪽으로 전직시킨 사례도 있고, 한국, 한국 그 니토 덴, 옵티칼이 좀 회사 사명이 헷갈리는데 다른 그러니까 판매법인에도 이렇게 전직한 전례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한국 옵티칼에서 그쪽으로 가는 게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음.
전례가 있으니까.
음.
그러면은 못할 게 뭐냐는 거죠. 이게 책임, 네.
음.
그리고 숙련된 사람인 거고, 신규 채용할 바에 그냥 일, 똑같은 일을 하던 똑같은 물량을 이제 하, 그 한국 구미 옵티칼에서 구미 한국 옵티칼에서 못 하던 걸 이제 평택으로 땡겨가서 그 물량을 생산하고 있거든요.
가능하다. 음. 음.
그러면 일하던 사람도 글로 가서 일을 하면 되잖아요.
그 회사에도 큰 도움이 되고, 예, 숙련공이니까.
<laughs> 어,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런데 안 하는 거죠. 어, 전례를 만들기 싫은 것인지, 어, 뭐 노, 노조가 싫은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그 그래서 그러니까 기업의 어떤 윤리, 노동자의 책임 없음, 그런 기업이 책임을 좀 다해달라.
음. 음. 음.
노동자가 쓰고 버리는 그런 뭐 소모품이 아닐진데 사람으로 좀 봐달라라는 요구를 이제 공장에서 옥상에서 오랫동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결국에는 에, 법으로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고용승계를 요구할 권리 내지는 회사가 고용승계를 해줘야 될 의무, 이게 에, 법적으로는 보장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예, 투쟁을 통해서 이제 의사를 강행할 수밖에 없고, 생존의 문제니까 이건 아님 말고 이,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생존의 문제니까 법이 보호를 해주지 않고 공권력이 보호를 해주지 않으니 마지막 수단으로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회사에게 어떤 뭐 대단한 손실이 생기거나 그게 아니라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 회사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효율성 측면이나 인건비라든지 뭐 비용이라든지, 아, 그 노동자의 숙련도나 이런 거는 다 배제하고, 아, 그냥 새로 뽑으면 더 싼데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회사 생각이?
그리고 또 뭐 말 잘 듣는 사람들일 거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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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뭐 저렇게 투쟁하고 에휴 안 돼. 저런 사람 안 돼. 그런 것도 있겠고요. 아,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될 가치, 약자들을 그냥 시혜적으로 베풀고 뭐 보호해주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달라. 그리고 그것들이 부동하게 빼, 에, 빼앗겼을 때 투쟁하는 목소리를 저 별난 인간이네가 아니라 어, 누구라도 나라도 저렇게 하겠다라는 그 공감 의식과 연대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좀 더 확산이 됐으면 좋겠고, 나라가 빨리 좀 정상화돼서 정신 나간 놈들이 좀 제정신을 차리고 이런 사회 곳곳에 어두운 여러 가지 갈등 상황에 국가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제발 좀 빨리 모든 것들이 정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맞아요. 예.
네, 오늘도 좋은 소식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